잡히는데 하라는 거지 뭐. 어? 아이 뭐야? <laughs> 오케이, 호소인. 저격로 호소인 딱대. 그래도 드라 예전에 했을 때 잘하시던데. 어? 그렇지. 와. 아, 이거 왜 내밀죠? 와, 미쳤다. 아, 재밌는 매치업이요? 감사합니다. 막아. 어? 어, 뭐야? 아우, 씨. <laughs> 까비. 와, 스텝 뭐야, 이거? 98. 그렇지! <laughs> 야, 진짜 98이네? 야, 98 생각했는데 진짜였어. 오케이. 아니, 진짜 98이네? 와, 레전드. 어떻게 예상을, 어? 공중인데? 안 아프죠? 아니, 레아 왜 이렇게 좋아하지, 이 사람? 탈출용으로 레아를 되게 좋아해. 하는 거 보면. 어? 막아. 짠손. 그렇지. 아, 중단. 백두산! 좋아요. <laughs> 아, 쇼츠 각? 맞긴 해. 아, 근데 98 예상한 거 미친 거 아님? 인정? 98 예상하기 힘들잖아. 아, 태클이야? 아주 세나 보는 것 같다고요? 누구? 아, 바보! 그렇지! 아, 바보. 백두산! 그렇지. 못 막아요. 내밀어. 미안해. 아, 또 98이에요? 진짜로? 그렇지. 짠손 나와야지. 아, 콤보 미쳤고요. 와, 잠깐만, 토스. 백두산! 1-2-1 대시하고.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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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레아 했는데. 아, 레아 했는데. 레아 했는데 안 나가네? 아, 까비. 오케이. 레아 했잖아요. 왜 안 나가요? 그렇지. 갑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소용없어. 끝났죠? Good. 소용없어. 리벤지 해야겠지? 호소인씨? 그렇지. <laughs> 해야지, 해야지. 반드시 해야지. 이런 꿀잼 매치업을 그냥 넘어가. 백대시, 아. 야, 원째 왜 이렇게 길어? 감사합니다. 벽으로 가자. 아, 괜찮아. 움직이지 마. 아. 2타 상단. 오! 아, 제발. 그렇지. 카운터. 못 막아용. 2선 이기는 사람 10,000원. 바로 가겠습니다. 어퍼. 그렇지. 야, 왼 어퍼 막히고 98은 좀 아니지 않아? 아, 98이란다. 영가. 아, 짬발키네. 그렇지. 갑니다잉. 빵! Good. 정말 따분한 띠압이었어. <laughs> 어퍼. 미안해요. 그렇지. 좋아요. 원투. 키고. 측면 벽광. 아, 벽광이에요? 아, 아직 안 끝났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요. 막아, 막아. 그렇지! <laughs> 아, 못 막, 어. 백두산. 아, 끝났죠? 아리샤님 어서오세요. 아, 따분하다, 따분해. 자, 저, 외웠습니다. 아이고!
라벤타임님 치즈 10,000개 감사합니다. 제비스.
아이고, 라멘타이님, 데비스, 만치즈 감사합니다. 바로 10,000원 리액션 갑니다. 10,000원 리액션. 감사합니다. 따당, 따당, 땅, 땅, 따당. 어? 10,000원 리액션. 감사합니다. <laughs>